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미국 ETF를 사랑하는 남자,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째 쓰는 강급성 남자, 될 때마다 시부라를 외치는 남자, 음봉 분할 무한매수법으로 실패하지 않는 남자, 해주시 1차 지장이 나만사면 물린다입니다. 오늘은 음봉 분할 무한매수 기법에 대해서 설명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 100% 수익을 낼 수 있는 저만의 기법이니 많은 분들이 따라해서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실전 투자에 대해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6,000명 참가 가운데 저는 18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누적 수익률 1,700만원이고요. 제가 이걸 왜 말을 하냐면 바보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께 말해 주는 겁니다. 누가 1억을 주어도 절대 바꿀 수 없는 저만의 기법입니다. 요 노하우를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정말 정말 여러분은 땡 잡은 겁니다. 여러분. 현재 SOS에 760만원에 들어가 있는 종목인데요. 제 평단가 수익률 7.3%고요. 제 평단가 38.9달러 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38.9달러 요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저는 매수를 어떻게 하냐면 쉽게 말하 요 정도의 음봉이 떴다. 그러면 일단 CCI Stochastic Slow를 봅니다. 일단 CCI가 우물 근처에 있다. 그리고 RSI를 상당히 중요시 여깁니다. RSI 50 밑으로 떠 있다. 요때는 분할 매수 타이밍입니다. 일단 요 가격, 분할 매수 가격 프리장에서 하락이 나온다 생각하면 다음날 매수에 들어가는 겁니다. 한 프리장에서 요 정도에 떨어졌다. 그럼 요 정도 가격 한 41달러에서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LOC로는 그 전날 가격을 걸어놓고 기다리는 거죠. 그러면 걸리면 좋고 안 걸리면 심하입니다. 자, 다음 이번에 걸렸죠. 그 다음날 또 떨어집니다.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일단은 정규장에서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LOC를 걸어놓습니다. LOC는 안 요게는 조금 LOC를 많이 안 걸리면 심하입니다. 그리고 다음날도 또 지켜보는 거죠. 다음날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매수하면 떨어질 때만 매수를 합니다. 매수. 그러면 CCI Stochastic Slow 어떻게 됐습니까? 우물했죠. RSI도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RSI 30, 35달러 밑으로는 가장 비중을 많이 좀 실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반등을 한다. 그러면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다음날 프리장에서 반등을 했죠. 저는 매수를 안 합니다, 이때는. 그리고 많이 떨어질 때 그때 다시 한 번 더 매수를 합니다. 왜? RSI가 50 밑으로 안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뜰 때 매수를 하고 계속 이런 방법으로 매수를 합니다. 그럼 평단가 계속 낮아지게 됐습니다. 올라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끝내 우상향은 미국 주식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자, 현재 41.8달러 요 정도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매수를 해야 합니까? 안 해야 합니까, 여러분? 자, 일단 RSI가 50이 넘어갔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번 다음날 반등이 나오면 절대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월요일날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왜? 하락이 나오면 RSI도 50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요때 하락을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은 요 정도 올라갔는데 음봉이 떴다고 매수하지 않습니다. RSI가 50 밑으로 떨어져야지 저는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이렇게 떨어졌다, 떴다, 요 정도 차트를 본다. 그럼 요 정도에서 RSI가 50이잖아요. 그럼 다음날 대기를 하는 거예요. 반등이 나오면 매수하지 않고 프리생이 하락이 나오거나 이럴 때 저는 매수를 걸어 놓습니다. 자, 떨어진다. 그럼 RSI도 분명히 떨어지죠. 그럼 일단은 분할 매수에 들어갑니다. LOC도 걸어놓고 어떻습니까? 반등할 때 매수 안 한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RSI가 50에 간다. 그러면 저는 매수를 합니다. CCI 우물에 쪽 그럼 매수를 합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매수는 이렇게 하고요. 매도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일단은 차트를 봅니다. 고점 대비 이 정도 정도 올라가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자, 쉽게 말해서 stochastic slow, 그 다음에 CCI가 요 정도, 요게 근처 색깔에 펴져 있다. 그러면 일단 저는 매도 신호로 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RSI, SOS, RSI가 어디쯤인지 고점 대비 64, 65까지는 찍어내요. 저는 65달러 요 정도 갔을 때는 분할 매도를 합니다. 만약 RSI가 한 이 정도다, RSI가 이 정도다. 그러면 저는 일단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점을 찍었지만 RSI가 한 60 이상 들어가면 그때 매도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쉽게 말하면 SOSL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RSI가 어떻게 되죠? 지금 RSI가 찍어보면 SOSL은 66달러, 67달러 정도 찍고 있습니다. 그럼 67달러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RSI 지금 51입니다. 그럼 지금 분할 매도 해야 합니까? 매도를 하면 안 됩니다. 자, stochastic로 이게 색깔이 변해도 매도를 하면 안 돼요. RSI가 한 60까지는 갈 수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럼 RSI가 60을 찍는 63달러 찍는다. 그러면 매도를 하셔야 합니다. 분할 매도. 그러면 가격도 요 정도까지는 상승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여기가 매도 타이밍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다음 종목 FNGU 한번 보겠습니다. 660만원의 비중이 큰 종목인데요. 제가 14% 정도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33달러의 평단가고요. 33달러 어딥니까, 여러분?
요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 차트 보십시오. 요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제가 수익률 14%고요. 요것도 똑같이 매수합니다. 떨어질 때만 매수를 하는 거죠. 자, 언제? 요때 RSI가 50 밑으로 떨어지기 직전이다. Stochastic slow가 서서히 밑에 가고 있다. 요때 대비를 하는 겁니다. 다음날 음봉이 뜬다. 바로 매수입니다. 이때 바로 매수. 자, RSI 바로 떨어지죠? 그러면 프리장에서 바로 매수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음날 한번 볼까요? 반등한다. 저는 매수하지 않습니다. 반등하면 매수 안 한댔죠? 그러면 혹시 또 떨어진다. 또 매수합니다. RSI 어떻습니까? 밑 떨어졌죠? 그럼 매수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떨다 매수, 매수, 매수. 평당 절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반등을 한다. 그러면 저는 매수를 하지, 일단 반등하면 매수 안 합니다. 저는. 반등하면 매수 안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매수할 수 있지. 왜 매수 안 하냐면 이거는 제 매매 기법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반등하는 식으로 계속 매수를 하면 제 습관이 잘못 뭐 올라갈 때 매수하고 떨어질 때 매수하고 이런 습관이 되기 때문에 제게 좋은 습관이 될 수 없어갖고 저는 떨어질 때만 매수하는 습관으로 떨 때만 매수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어떠세요? 지금 여기까지 올라갔지 않습니까? 끝내. 전 평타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CCI Stochastic Slow 주황색 있죠? 근데 저는 매도를 할까요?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왜? 일단 차트 고점이 이 정도 41달러까지는 갈 것으로 보고요. 그리고 그 전날을 한번 봐야 돼요. 자, FNGU 어떻습니까? 지금 RSI가 74달러까지는 올라간 적이 있고 최소한 73달러까지 올라갑니다. 한번 보십시오. 자, 70달러 넘죠? 73달러. 그러면 지금 RSI가 얼마입니까? 요 정도 가격입니다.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할까요? 안 합니다. 저는. 최소한 요 정도는 올라가야만 매도를 하는 겁니다. RSI를 체크하고. 그러면 요 정도 가격이면 요 정도 가격이 되겠죠. 여기서 분할 매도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정말 꿀팁입니다. 여러분. 정말 배우셔야 돼요. 이거 돈 1억을 줘도 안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제가 1년 1개월짜리 초짜라고 경력 초짜지만 실력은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변동성 이용하는 것은 누가 봐도 최고 상위라고 생각합니다. 왜? 18일 하고 있으니까 0.3% 아닙니까, 여러분? 자, 요거는 이렇고 다음 종목 TQQ 한번 볼까요? 9% 지금 540만원 들어가 있는 종목인데요. 평단가 123달러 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똑같이 매수를 했습니다. 제가 어땠습니까? Stochastic slow 일단은 50 떨어지고 매수 준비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하지만 반등할 때 매수하지 않습니다. 저는 떨어졌다! 매수를 합니다. 어땠습니까? 떨어졌죠? 떨어졌죠?
뜰 때 주구장창 매수합니다. 반등할 때 매수 안 합니다. 뜰 때 매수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평단가가 어떻게 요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 반등하고 있죠. 수익이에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지금 한번 봅시다. 자, CCI Stochastic Low 약간 올라가 있죠. 하지만 RSI가 이 정도입니다. 그러면 쉽게 말하면 RSI는 TQQQ는 RSI가 75달러, 76달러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그럼 현재 지금 매도를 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RSI 요 정도까지는 참아야 합니다. 그러면 요 정도 가면 요 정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TQQ 한번 차트를 또 분석을 잘해야 돼요. 제가 120선 때 매수를 해야 한다 했죠. TQQ 120선을 찍고 계속 올라갑니다. 그럼 요때 어떻습니까? 절호의 찬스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 한번 보실까요? 자, 차트를 잘 봐야 돼요. 자, 항상 한 번 크게 반등을 하고 다음날 떨어지고 120 찍고 다음날 또 반등하고 크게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 똑같이 두 번 정도 올라가고 떨어지고 120 찍고 또 반등까지 올라가고 또 찍고 올라갑니다. 세 번째 어땠습니까? 자, 답은 뭐죠? 요까지 반등하고 그리고 매수를 하고 요까지 다시 분할 매도를 하고 다시 떨어지면 다음날 종가보다 크게 올라갑니다. 여기 TQQ 차트입니다. 그럼 예상 가격이 어떻습니까? 152달러에서 일단 분할 매도를 해. 그리고 많이 떨어진다. 일단 참았습니다. CCI Stochastic Slow 확인하고 50이 떨어지면 그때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반등할 때 요 정도 가격에 팔지 않습니다. 그 위보다 올라가는 가격에 팔아야 합니다. 왜? 두 번 찍으면 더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역시 두 번 찍으면 더 크게. 이 한 번은 지금 여기 팔고 다음번에는 전고점을 뚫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TQQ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가 경력은 1년 1개월짜리지만 누구보다 3배짜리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누구보다 잘할 자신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종목 LSMA 제가 9% 정도 수익이 나고 있고요. 370만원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평단가 721 1달러입니다. 평단가 완전 저점 요 정도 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매수는 RSI 50 떨어졌다. CCI Stochastic 항상 밑으로다. 그럼 저는 매수를 합니다. 계속 매수 뜰 때, 그리고 올라갈 때 매수 안 하고 떨어질 때. 근데 평단가는 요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평단가 요 정도. 여러분이 올라갈 때 매수를 해보십시오.
아무것도 모르고 뭐 CCI stochastic RSI도 올라가 있는데 매수를 했다. 큰일 납니다. 한강 갑니다, 여러분. 이런 매수 하지 마십시오. 이런 매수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러면 LSMA는 언제 매도를 하냐? 잘 보십시오. RSI가 78 정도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보시는 건데 이게 78, 78까지 올라갑니다, 여러분. 그러면 언제 매도해야 하겠습니까? 최소한 70, 최소한 70까지 75달러에서 매도를 하면 됩니다. 지금 한참이 하지 않습니다. 지금 55, 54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저는 분할 매도 안 합니다. 지금 비록 CCI가 우물에 막 주황색이다 그래도 참습니다. CCI, RSI를 잘 체크하면서 매도를 하셔야 합니다. 왜? 항상 요런 걸 잘 봐야 돼요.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물린다 음봉분할 무한매수 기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제가 구독자님들과 신규 가입자님들, 해외 주식 투자하신 분들 돈이 많이 벌으라고 제가 100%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꿀팁을 설명해 드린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커져가는 제 계좌 궁금하시다면 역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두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